아, 이제 음식을 만들 준비가 다 됐으니까 해볼까? 어, 뭐야? 이주민 여러분, 좀비들이 몰려오고 있으니까 빨리 비상대피소로 몰려오세요. 어, 뭐야? 비상대피소로 올라잖아. 그럼 빨리 가야겠어. 좀비들이 올려오고 있어, 진짜. 일단 이 청재랑 무드등도 넣고. 그쵸. 아, 맞다. 어, 그 구, 구급상자를 챙겨야지. 구급상자. 그러면 이제 루루를 깨워야겠어. 어, 루루야 빨리 일어나. 저기에 좀비 있는 거 보여? 음, 뭐야, 여기가 꿈인가? 아니야, 지금 좀비 사태로 인해 카메라 어떤 사람이 말했어. 어, 카메라 어떤 사람? 어, 알았어. 그럼 일단 침낭 챙겨야 되는 거. 아, 아 맞다, 침낭. 침낭을 챙겨야지. 이게 루루의 침낭이에요. 짜잔. 그렇지만 이거는 원래 로켓, 아, 저번, 저번 씬에서 나오니까, 어, 어, 많이 봐주세요. <laughs> 그리고, 아, 루루야 빨리 가자. 아, 루루야 빨리 이거 챙기자. 루루 애착 인형 여기에 넣을게. 응. 어, 아, 방금 지금 좀비들이 문을 두드리고 있어. 빨리 가야 돼. 구급상자. 루루야 이제 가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빨리 비상대피소. 야, 야, 비상대피소로. 아, 문도 잠가야지. 됐다. 아, 일단 짐은 다 뿌렸고. 어? 루루야 뽀야마 너도 챙겼구나, 짐을. 어, 너도 플레이콘 챙겼고 옷도 챙겼네. 네, 네, 지금 좀비 엄청 무서워해요. 밖에 있잖아요. 아, 맞아. 빨, 일단 우리는 밥을 준비해 놓을게. 너, 너희들도 우리 밥 먹어. 네. 밥을 해야지. 고추랑 있고. 아, 급하게 나오느라 별로 못 챙겼네. 에이, 어쩔 수 없지 뭐. 그 대신 플레이콘은 네가 쓸게. 네. 아, 블랙, 이 블루베이콘 칩을 써야겠어. 아, 맞다. 거기 그 물은 저쪽, 저쪽에 있는 물을 써야 하니까 빨리 갔다 와야겠어. 가야지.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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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요리를 이제 시작해야지. 아, 그렇지만 물이, 물이 거기가 좀비들이 쌓여 있어서 막혀서 물이 있는 사람들한테 좀 빌려왔어. 이렇게 두 봉지. 아니, 두 캔! 아, 일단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이걸 냄비에 넣고 끓여야지. 오늘 밥은 어, 그 어떤 블루베리 수프야. 아니, 당분간은 죽은 못 먹을 것 같아. 왜냐면은 그 죽을 먹으려면 아주 조금 먹어야 돼. 그리고 휴지가 없어서 그래. <laughs> 어쩔 수 없이 해야지. 녹이는 중. 아, 오늘이 아침이니까 점심은 못 먹을 것 같아, 점심밥. 아, 왜요? 아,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음식이 별로 없거든. 음, 알았어요. 일단 이렇게 해서 좀 설거지를 해야지. 설거지 중. 아, 맞다. 옆 동네 그 사람은 휴지가 있다 그러니까 좀 빌려와야겠어. 아, 가져왔다, 휴지를. 이거는 먹는 휴지가 아니라, 아, 이거는 그 죽 베이스가 아니야. 죽 베이스랑 완전히 엄청 닮았지? 그렇지만 이거는 휴지야. 이 휴지는 좀 아껴놔야겠어. 다음번에도 쓸 수 있게. 아, 또 좀 가져와야겠어. 왜냐면 좀 휴지가 쓸 때가 많아야 해. 한 세, 세 휴지 좀 가져와야겠다. 세 개를 좀 가져왔으니까 여기에 놔둬야지. 아, 식량이 이제 한 몇 개밖에 안 남았네. 음. 뭐야, 좀비들이잖아. 문을 닫자. 얍. 얘들아, 이제 먹자. 냠냠냠냠. 너무 많아서 좀 이렇게 세 명이서 잘 먹고 난 뒤.
A few moments later.
어, 뭐야? 좀비가 있네? 아, 이제 쉬. 이제 좀비가 있으니까 조용히 말할게. 쉬. 그리고 이제 커튼을 말해야지. 아, 조심. 좀비는 조심조심. 쉬. 아, 이제 다 먹었지? 지금 이제 싱크대에 가서 좀 이렇게 헹구고 올게. 이거, 이 싱크대는 너무 작아서 다른 싱크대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
저쪽, 저쪽 화장실에는 싱크대가 있으니까 좀비를 피해서 조심조심 가야지. 왜냐면 저기에서 좀비들이 탈출해갖고 한 두 개는 있을 거야.
근데 그 실례지만 그 어디 계십니까?
무기를 준비해야겠어. 총을 가져왔지. 총 있으면은 좀비도 무엇이도 끄떡이 없지? <laughs> 짜잔! 총이랑 이 무전기를 가져왔지. 일단 무전기를 메고 후후, 좀비들 각오해. 휴, 잘 다녀왔고요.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씻고 왔어요. 아, 좀비들이 이렇게 너무 무섭게 하니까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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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을 이렇게 고정해놨어요. 여기도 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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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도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막아야겠어. 치크 치크. 됐다. 짜잔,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박았어요. 아, 이제 그러면은 후, 얘들아 이제 잘 시간이야. 벌써 여덟 시거든. 이제 자자. 네. 뽀야마 루라야, 너는 잘 데가 있니? 없어 보여. 아, 여기에 제가 베개랑 이불 있어요. 아, 그래? 그러면 잘 자. 슈슈슈슈슈슈. 네. 루루야, 그럼 너는 이제 침낭에서 자자. 네. 이렇게 루루가 침낭에 들어갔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무드등 켜고 잘 자, 루루야. 네. 아, 맞다. 입청제 뿌려야지. 아, 네. 왜냐면 입청제는 다, 거기에선 양, 양치할, 양치를 가져올 시간이 없어서 입청제를 가져왔어. 이거는 입소독, 소독제 같은 역할을 해요. 네, 그래서 입청제제예요. <laughs> 아, 루라야, 뽀야마, 너희들도 해야지. 네. 루라랑 뽀야미는 이미 방에 들어가서 안 보여도 이해해주세요. 됐다. 다 뿌렸으니까 루루야, 이제 머리 묶고 자자. 네. 어떤 걸로 할래? 음, 이번에는 초, 아, 핑크색이요. 네. 아, 무드등 떨어졌네. 잘 자, 루루야. 나도 이미 이렇게 침낭이 있는데 투명 침대, 침낭이라서 안 보여요. 잘 자, 루루야. 음. 아, 루루 몸에 무슨 이상한 진동이 오네. 여기에서 자야겠어.
아침 후. 아, 잘 잤다. 루루야, 아침이야. 일어나자. 아, 택, 어? 택배, 고, 고양이 택배 아저씨. 여기 포도, 포도칩 있다. 안녕. 이거 더 많은 식량 가져오기 위해 또 나갔다 오겠다뇨. 어, 알겠어요. 택배 아저씨. 빨리 와, 와서 빨리 주세요. 냥, 냥. 알겠다, 냥. 택배 아저씨는 언제 오실까? 음, 뭐 가져오실지? 어, 뭐야? 택배 아저씨. 어, 뭐야? 상처잖아. 좀비에 물린 것 같아요. 봐봐요. 헐. 아, 아, 어쩌지? 어쨌든, 음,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눌러주신다면 to be continue를 해주실게요. 아저씨 괜찮으세요? 아, 잠깐만. 다음 편에는 이 의사 세트 놀이가 나올 겁니다. 그럼 안녕. 고고.